송원재TV 시작합니다. 언제나 매주 일요일 저녁이면 여러분들과 함께 여론조사 기관인 PNR의 여론조사 결과를 놓고 판세를 분석해 왔습니다. PNR의 여론조사 결과부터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리면요. 사자 대결입니다. 윤석열 47.6, 이재명 39.8, 7.8%포인트 차이입니다. 지난주에는 6.3%포인트 차이였는데 1.5%포인트 차이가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 윤석열 후보는 지난주보다 1% 올랐고 이재명은 0.5%포인트 내렸습니다. 안철수는 0.3%포인트 내린 7%, 심상정은 0.3%포인트 내린 2.2%였습니다. 재밌는 현상은요, 지난주부터 그러니까 공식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되고 난 다음에 그동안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이 상대적으로 전체적으로 잘 나오는, 좀 후하게 나오는 그게 ARS 조사고, 전화 면접 조사는 좀 윤석열 후보에게 좀 박하게 나왔죠. 이재명 후보에게 후하게 나왔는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고 난 이후에 윤석열 후보의 박하게 나왔던 이 전화 면접조사의 여론조사들이 거의 대부분이 윤석열 후보가 아주 큰 폭으로 보통 6에서 9%, 일주일 사이에 6에서 9%까지 치솟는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CBS가 서든포스트라고 하는 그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를 해서 조사한 결과 윤석열 40.2, 이재명 31.4, 윤석열은 지난주보다 4.7 올랐고 이재명은 3.6 내렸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것도 전화면접조사인데 다른 전화면접조사와 비슷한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윤석열에게 아주 박하게 나왔던 전화면접조사가 최근 일주일 사이에 대폭 오르고, 이제 ARS 조사는 물론 ARS 조사도 윤석열 후보가 뭐 6에서 10% 정도 앞서는 걸로 나오는데 ARS 조사는 오늘 PNR 조사처럼 1, 2%밖에 오르지 않는 이런 현상을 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슷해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ARS 조사나 전화면접 조사나 다 이제 비슷한 수준으로 윤석열 후보가 6에서 10% 이상 앞서는 걸로 나오고 있다. 왜 이렇게 비슷해졌느냐? 흔히 이 전화면접조사와 ARS 조사의 차이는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할 때 응답률에서 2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ARS 조사는 이렇게 자동 응답으로 기계음으로 묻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 이 응답률도 낮고 또 아주 적극적으로 지지 후보를 말하지 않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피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 차이가 있었는데 이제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고 이제 대선 막판이 되면서 확실하게 자기 지지 후보를 밝히게 되면서 거의 대부분의 응답자들이 이제는 ARS와 면접조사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오게 된다. 오늘도 네 곳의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 모두 6에서 9% 정도 윤석열 후보가 앞서는 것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의 이 상승세, 이재명 후보의 정체 내지는 하락세 앞으로도 이어질 것인데 가장 큰 관심은 역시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부분입니다. 안철수 후보가 오늘 그 단일화 협상을 이제 결렬이 됐다, 단일화 협상의 의미가 없다 라고 선언을 하면서 윤석열 후보의 책임으로 돌리고 또 굉장히 모멸감을 느꼈다, 뭐 경기도지사 이야기가 나온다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모멸감을 느꼈다, 조롱을 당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부분을 놓고 지금 말이 좀 엇갈립니다. 국민의힘 쪽에서는 사실은 조금 어이가 없다, 황당하다라고 하는 반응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오늘 오전에 안철수 후보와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를 할 당시에 윤석열 후보가 한번 만나자, 두 사람이 만나자라는 이야기에 안철수 후보가 여러 가지 단일화 협상이 좀 시간이 부족하다 이런 이야기 정도만 했지 곧바로 이어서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결렬을 선언할 그런 내용은 없었다. 그래서 굉장히 좀 황당하다. 이 안철수 후보가 매번 이렇게 좀 우왕좌왕 오락가락하는 부분요, 우유부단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왔는데 그 와중에 안철수 후보의 측근들 또 부인인 김미경 교수가 정치적인 결정 이런 부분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뭐 나온 건 어제 오늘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조문한 이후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 권영세 본부장을 비롯해서 안철수 후보 쪽에서는 최진석 교수, 이렇게 중요한 사람들이 뭐 선대위원장이지 않습니까? 서로 많이 접촉을 갖고 계속해서 담판 시기를 조율을 하고 여러 가지 내용을 협의를 해오다가 이렇게 갑자기 틀어져야 할 이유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안철수 후보가 당초부터 후보 단일화의 뜻이 없었다 뭐 이렇게 읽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철수 후보가 어느 쪽에 의도를 갖고 이런 식으로 연출을 했다 이렇게 보기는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고려할 수밖에 없었고 자신의 지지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금 후보 단일화를 선언을 했고 후보 단일화를 결렬을 했다. 이게 안철수 후보의 판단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대목인데 문제는 오락가락하는 부분입니다. 도대체 안철수 후보의 기준이 뭔지를 이 안철수 후보가 10년간 보여준 정치 행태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계속 만나자, 지금 담판하는 시기를 조율하자 이런 내용이 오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안철수 후보가 오늘 오후에 그렇게 결렬 선언을 하고 또 결렬 선언에 따라서 그 내용도 말입니다. 모욕을 당했다, 조롱을 당했다, 또 윤석열 후보 책임이다 이렇게 내용을 가져가는, 기자회견의 내용을 가져갈 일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준석 대표와의 자꾸 이렇게 갈등을 이야기하는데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이준석 대표가 경기지사 이야기를 하고 국무총리 이야기를 하고 합당 이야기를 하고 지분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준석 대표는 이준석 대표 자기 정치를 하는 겁니다. 모든 결정은 윤석열 후보가 하는 겁니다. 안철수 후보도 오늘 자기 기자회견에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 후보의 태도가 가장 중요했다. 윤석열 후보가 가장 책임을 져야 된다.
이준석 대표와의 갈등 문제가 자꾸 불거질 이유가 없고요. 김미경 교수 이야기가 자꾸 나오는데 안철수 후보가 한번 지난해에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근거가 없는 이야기다라고 해서 저는 그 말을 믿고 싶습니다. 그런데 김미경 교수의 이야기가 자꾸 나오면 나올수록 안철수 후보의 정치적 존재감은 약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부분을 지적하고요. 그 다음 이준석 대표가 결정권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윤석열 대표가 결정권을 갖고 있고요. 이준석 대표는 이준석 대표 자기대로의 자기 정치를 하는 것이고요. 수위가 넘는 언행, 안철수 대표에 대한 견제를 하는 부분은 제가 잘못된 부분은 있지만 안철수 후보 쪽에서도 권은희를 비롯해서 또 이준석 대표에 대해서 많은 공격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단일화라는 게 언제나 단색으로 갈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대화와 견제가 같이 움직여 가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이준석 대표의 문제와 갈등을 빚을 이유도 없고요. 그 내용에 신경 쓸 이유도 없고요. 또 하나, 안철수 후보가 대선, 대권 후보로서 이준석 대표와 이렇게 갈등, 언쟁을 하는 것을 보면 언제나 느끼는 것이 이준석 대표의 페이스에 말려들고 있어요. 안철수 후보가. 이준석 대표를 극복하고 넘어서고 제압하는 것이 아니라 이준석 대표에게 말려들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안철수 후보는 윤석열 후보와 지금 어떤 협상을 하고 윤석열 후보와 급이 같은 겁니다. 이준석 대표는 이 부분에 있어서 영향력을 어느 정도 미칠지는 몰라도 전혀 결정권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 부분을 계산을 한다면 안철수 후보의 이번 결정은 조금 이해하기 힘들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물론 앞으로도 많은 변수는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 내일이라도 두 사람이 만나서 단판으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 다음 민주당에서 뭐 통합 정부가 열려 있다느니 안철수 후보의 편을 들면서 이준석과 윤석열을 공격하고 언제부터 안철수 후보와 정말 뭐 오랜 동지였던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최소한 안철수 후보가 민주당과 이재명과는 선을 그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은 분명하고요. 이준석을 넘어서야 한다. 그 다음 윤석열 후보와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데 이렇게 조금 말이 엇갈리는 이런 태도를 보여주면 윤석열 후보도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안철수 후보의 오늘 이 결렬 선언에 따라서 지지율이 또 얼마나 출렁일까라는 부분이 관심을 끄는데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제는 안철수 후보의 오늘 그 기자회견 태도나 내용이 그렇게 좀 썩 호소력이 없었다라고 하는 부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